안녕하세요. 푸른하늘입니다. 한국과 미국 해병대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 매년 정기적인 연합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한국 해병대 철수 초기부터 어, 미국 해병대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신병교육이나 훈련에서 비슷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해병대 같은 경우는 실전 경험이 상당히 풍부한 부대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 해병대와 미국 해병대 어느 부대가 더 훈련이 힘들까요? 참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남자로 태어나고 싶어서 내가 선택한 해병대, 부푼 꿈을 가슴에 안고 지금 여기에 왔노라. 확고한 믿음 있었기에 스스로 결심한 거야. 굳은 의지 마음에 새겨 도전한다 해병대. 정의와 자유 위해서 나의 젊음 불태우리라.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신념 막을 수는 없어. 조국의 통일 위해서 우리 모두 하나가 되자. 세상에 알리자 우리 자랑스런 대한해병대. 강인한 남자이길 원해.
한국 해병대는 시궁창에 들어가는 모습이고 미국 해병대는 흙탕물에 들어가는 모습인데, 뭐 시궁창이나 흙탕물이나 예, 힘든 건 똑같습니다. 제가 두 군데 다 들어가 봤기 때문에 잠시 경험담을 말씀드리자면, 시궁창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색깔이 검은색이고 예, 밑에 부유 부분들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갈 때 특유의 그 시궁창 냄새가 훅 올라와요. 근데 한 일, 이 분 지나면은 그 냄새가 사라집니다. 왜냐? 제 몸이 거기 동기화 됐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참 기분이 묘하면서 또 시궁창에 얼굴을 이렇게 담그고 전체 몸을 담그면 스산한 예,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제 흙탕물. 흙탕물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 년까지 군생활을 했었는데, 그 시기에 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래서 군필자분들이라면 아마 그 각개전투 교장에서 흙탕물에 다 들어가 보셨을 거예요. 요즘에는 모르겠습니다. 요즘에도 각개전투는 분명히 하는데, 흙탕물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그것까지는 제가 알 수 없는데, 아무튼 그 흙탕물은 시궁창보다는 조금 깨끗한 느낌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뭐 흙색깔만 나니까, 나니까요. 그렇지만 그 흙탕물 속에도 여러 가지 이제 뭐 좀 들어가 있어요. 약간 좀 걸쭉한 느낌이 날 때도 있습니다. 그 흙탕물에 들어갈 때도 기분은 참 묘합니다. 그리고 어, 시궁창이 좀 스산한 느낌이었다면 이 흙탕물은 뭔가 좀 차가우면서도 어, 하여튼 어찌됐든 예, 기분은 별로 안 좋습니다. 네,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제 그 영상을 좀 잠깐 말씀드리자면 한국 해병대 같은 경우는 좀 옛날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군생활했던 시기에 그때 이제 수색교육 영상이고, 그리고 미국 해병대는 최근 예, 요즘에 정글훈련센터에서 했던 예, 약간 뭐 우리나라 말하면 유격훈련, 요즘에 유격훈련이 아니라 산악훈련인데 산악훈련의 일환으로 진행됐던 그런 훈련입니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제가 참고로 준비를 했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예, 영상만 보면 어디가 더 힘든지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하는 분들 판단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시궁창이나 예, 흙탕물이나 힘들다, 예, 그겁니다. 어디가 더 힘든지는 뭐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시궁창하고 흙탕물 영상을 준비한 좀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한 번 좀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제 그렇게 시궁창에 들어가거나 뭐 흙탕물에 들어가거나 좀 뭔가 그 보면은 좀 어, 전투 훈련 같진 않은데 좀 뭔가 힘들게 하는 훈련들을 어떤 분들은 아, 요즘에 저런 훈련이 뭐가 필요 있냐, 뭐 아무 의미 없는 훈련이다, 저런 훈련 하지 말아야 된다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좀 있습니다. 네, 물론 단순히 시궁창에 들어가고 흙탕물에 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뭐 그게 전투력에 무슨 큰 차이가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사실 이 전투라는 것은 뭐 저도 물론 실전 경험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군인에게 있어서 이 전투력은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이 정신력, 멘탈이거든요. 이 멘탈이 사실 무너져 내리면 작전 수행도 어렵고 전투에서 당연히 승리하기, 또 전쟁에서 승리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제 미국 해병대 같은 경우는 실전 경험이 상당히 풍부한 부대인데, 미국 해병대는 영, 미국 해병대 영상 최근 영상이에요. 근데 최근 영상이지만 네, 그렇게 흙탕물에 들어가서 실제 본인의 병기 총을 가지고, 또 저 영상에 다 나오진 않았지만 저 영상을 보게 되면 그 정글에서 모의 전투를 또 해요. 공포탄을 싸우면서 모의 전투를 막 합니다. 그렇게 이제 훈련하는데, 과연 그 실전 경험이 풍부한 미군이 저런 훈련이 쓸데없으면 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제가 볼 때는 쓸데없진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네, 뭐 저런 뭐 힘든 훈련만 무조건 하는 것이 뭐 능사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분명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미 해병대도 저렇게 훈련 과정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나라 해병대도 지금 미국 해병대 계속 이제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어, 이렇게 연합훈련을 많이 하고 있는데, 미 해병대 같은 이제 실전적 훈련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나라 해병대가 많이 좀 받아들이고, 예, 공유받아서 우리나라도 더 실전적으로 예, 훈련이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요즘에는 병력 자원도 모자르고 군복무기간이, 복무기간이 줄어드는 바람에 부대 운영이나 훈련에 좀 영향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네, 해병대의 존재의 가치는 분명 상륙작전이고 전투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훈련은 실전같이 강하게 하고 그 외 시간에는 자유를 보장해서 어, 정말 강한 전투력을 유지하는 그런 해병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해병대, 미국 해병대 훈련 어디가 더 힘들까요? 네, 판단은 우리 구독하시는 분들, 시청하시는 분들이 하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훈련을 제가 두 군데 다 경험해보진 않았지만 힘든 건 똑같다. 물론 뭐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어디가 더 힘들고 어디가 뭐 더 전술적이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훈련 자체를 놓고 봤을 때는 어, 미국 해병대나 한국 해병대나 힘든 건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그 훈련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도전해서 어떻게 극복했느냐, 극복하느냐 그 차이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한국과 미국 해병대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지고 실전적인 연합훈련이 더욱 강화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필승!